그러면 올해 이것만은 하지 마라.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 번째 폭락이 언젠가 오면 다 팔던 장에서 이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요즘은 밖에 나가도 그렇고 아 이제 진짜 좀 약간 끝나가는구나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 세계 경제, 글로벌 경제 측면에서는 좀 어떤 점이 가장 크게 바뀔 거라고?
뭐 세계화는 후퇴하나 사라지지 않는다 정도겠죠. 그죠?
세계화는 후퇴하지만 사라지진 않는다.
왜냐하면 reshoring이 가능하냐 이거죠, 제가. 자, 우리나라 신발, 목재, 의류 이 세 산업이 우리나라의 옛날 한때 주력 산업이었다가 다 해외 나갔잖아요. 자, 중국산 인건비 올라가고 저기다 의존하면 안 된다 싶어서 우리 리쇼어링 하나요? 방글라데시 가지? <laughs> 필리핀 가지? 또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저는 미국의 N모사의 다큐멘터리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미국에 있던 공장이 폐쇄됐어요. 그래서 그 공장이 폐쇄됐는데 그 공장에 납품하던 중국 기업이 그 공장을 인수해요. 미국의 데이튼 공장을 인수합니다. 검색해보면 금방 나와요. 그 한 5년 사이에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다가 이제 회사가 생기니까 너무 좋아했는데 그전에는 연봉 4만 불짜리 직장이었는데 이제 2만 불짜리 직장이 되죠. 왜냐면 중국 기업이니까. 중국 본토의 연봉을 생각하면 훨씬 많이 주는 거죠. 중국의 1인당 국민소득은 10,000불이니까. 중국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투자를 해서 들어왔는데 생산성이 중국 본토 기업에 있는 1인당 10,000불도 못 받는 근로자들에 비해서 생산성이 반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왜 그럴까요? 몇 년 놀아서 일단 숙련 수준이 다 떨어졌고, 두 번째가 말을 안 듣죠. 당연히 중국은 시키는 대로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노조를 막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강도 높은 노동을 하려면 우리 임금을 올려줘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 노조를 준비하려는 사람들을 중국 본토에 있는 자기 공장을 데리고 가는데 거기 가서 완전 문화적 충격을 받고 오는 거죠. 자기들보다 손이 훨씬 빠른데 연봉은 몇 분 일도 안 되니까. 그래서 이 과정이 펼쳐져요, 다큐멘터리에. 푸야오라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가. 예, 굉장히 일자리를 만들어준 좋은 회사지만 노조 파괴 회사처럼 보이기도 하죠. 자, 이 이야기를 제가 해드리는 이유는 <laughs> 돌아갈 수가 없어요. 선진국 쪽에 돌아가는 직장은 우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공장처럼 좋은 공장만 가지, 이전에 잃어버렸던 굉장히 강도 높은 그런 공장들보다는 첨단 기계화되어 있는 그런 공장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friend shoring이다. 친한 나라들로 옮기는 거지. 앞으로 적대적 국가가 될 수 있는 나라, 대놓고 뭐 중국이랑 러시아지 뭐. 이 두 나라에 가 있던 설비들은 이제 다 빼서 딴 나라 가는 건데, 예를 들어서 뭐 나토 회원국이라든가 미국과의 동맹국으로 가지 이상하게 아무 상관없는 데로는 못 가는. 그래서 friend shoring이고 또는 블록화는 맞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선진국으로 다 돌아가고 어떤 경제적인 이해관계도 안 따지고 전부 그런 것만 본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큰 문제가 선진국 내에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근데 이게 한국이 미중 사이에서 굉장히 낀 신세인데 friend shoring 수혜 좀 받을 수 있어요.
예, 대만처럼 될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좀 그럼 외교 노선을 좀 잘 타야겠네요.
이번에 그래도 뭐 윤프가 <laughs> 뭐 또 바이든하고 제일 먼저 만났잖아요.
그렇죠, 예.
적어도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중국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지렛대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뭐 아주 결정적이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버리는 패는 아직은 아니지 않느냐.
네. 아직은 아니다.
중국의 고강도 봉쇄가 최근에 좀 다소 완화되기는 했는데 이게 예상외로 사실 굉장히 장기화됐었잖아요. 이거 중국 경제에 사실 영향이 좀 클 것 같은데.
예, 아까 이야기했던 그걸 더 촉진하겠죠. 왜 그러냐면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안 그래도 힘들어서 대중관세 아직도 해제가 안 된 상태에서 코로나가 우리나라 보면 20명 중에 19명이 항체 갖고 있다며요.
그렇죠. 예.
백신 많이 맞고 많이 걸려서 결국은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럼 이거 우리 다 해법을 알고 있어요.
네.
백신을 mRNA 백신 맞고 또 아프면 집에서 쉬어.
네.
이것만 잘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중국은 자기네 물 백신, 이상한 백신 쓰면서 격리만 강화하는 식으로 가면 이게 세계적인 컨센서스와 흐름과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네.
이런 식의 정책을 쓰게 되면 이게 동네 한 구에 한 명만 걸려도 그 구가 전체가 다 블럭이 폐쇄되더라고요. 지금 제 아는 분이 상해에서 또 폐쇄됐다고 그러시는데 미래를 알 수가 없는 상황이죠.
아이고.
그러면 여러분, 내가 기업하는 사람이면 정말 무서워서 투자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럼 뭐 중국은 첨단 인재들은 있죠. 노벨상도 잘 받고 인공위성도 잘 보내고 달러도 보냈잖아요.
네.
분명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이면 분명한데 허리가 되게 약한 나라잖아요.
음.
왜냐하면 전체 근로자들의 교육 수준이 되게 낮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5세에서 34세 기준으로 해서 고등학교 졸업장을 따신 분이 30%밖에 안 되거든요. 그만큼 교육 수준이 낮아요. 왜냐하면 호구제도 때문에 그렇죠. 허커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는 뭐 여러분 알아보시면 좋고요. 아무튼 이런 저숙련 노동자들, 단순 노동을 할 수 있는 근로자들은 되게 많은데 그 일자리는 이제 없어지잖아요. 방글라데시를 이길 수 없잖아요. 1인당 국민소득 10,000불인데 이제. 근데 그거 어떡할 거냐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어떤 전략적인 생각을 했다면 이런 일을 할 수는 없겠죠.
이것도 약간 중진국의 함정 같은.
그런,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도 이제 90년대 이렇게 됐었는데 중국도 저희 뭐 한때 중국의 거버넌스를 찬양하던 사람들이 제 주변에도 있었어요.
네. 음.
특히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미국은 저 자유시장 경제 신자유주의에서 망했는데 중국 봐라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이 있었지만 지금은 뭐라고 이야기할지 저는 궁금합니다.
음. 아. 근데 이 중국 정부는 이걸 모르고 이런 식으로 했을까요?
올해 저 시진핑 연임 때문에 그러죠.
그렇죠.
뭘. <laughs> 경제보다 정치가 우선인 거죠, 뭘.
아. 이거 조금 아까 내용으로 좀 돌아가서 지금의 이 폭락장, 그 과거에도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여러 번의 폭락장이 있었는데 다른 점이 있을까요?
2000년하고 똑같죠.
2000년 닷컴 버블 때.
판박이죠. 예, 닷컴 버블 때 금리 6.5까지 올렸고요.
네.
그리고 그때도 저기 국제유가가 아시아 외환위기 때 그게 한 40불까지 가거든요. 왜냐하면 아프가니스탄 전쟁, 9.11 테러와의 전쟁 때문에 그 유가가 5배 넘게 올랐어요. 왜냐하면 뭐 아시아 경제가 너무 힘들었으니까 코로나랑 똑같죠. 그리고 그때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부동산은 너무너무 공급이 부족한 상태여가지고, 예, 그래서 그때 경기가 되게 나빠졌는데도 부동산 시장이 버텼어요.
음.
그렇게 되니까 이중 경제 양극화가 벌어진 게 실제 경제는 그렇게 아주 나쁘진 않은데 주식시장만 망가지는.
그런 흐름이 그때 나왔죠. 그런 거랑 지금 되게 비슷하잖아요. 지금 일단 기술주 버블은 붕괴되면 일단 버블이니까 기술주의 버블이 심각했었고 금리도 얼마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아무튼 인플레 때문에 전쟁 공포 때문에 오르고, 여기다 부동산은 또 금리가 6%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집값 안 빠지잖아요.
그렇네요.
지금 굉장히 공급이 적은, 우리도 그렇고 굉장히 공급이 적은 상황이라서 일단 저는 2000년형에 마이너스 성장은 나오더라도 뭐 그렇게 심각하게는, 왜냐면 부동산 버틸 때 마이너스 성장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런 정도의 경기 흐름이 아니겠나. 대신 주식시장은 고통스럽죠. 왜냐하면 연준 입장에서 경기 나쁘지 않은데 빡빡 안 내려주거든요. <laughs>
이게 고통스러운데 이게 또 저뿐만이 아니라 뭐 많은 동학개미들이 2020년, 2021년에 처음 주식 시작하고 이제 막 그때 재미 보다가 상상을 못한 이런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래서 굉장히 지금 패닉에 빠져 있잖아요. 이 좀 어떻게 투자 방법을 마인드를.
아니, 우리나라 맨날 이래요. 1,300원 근처 간 게 벌써 2008년, 그리고 2011년 유럽 재정위기, 2015, 16년 중국 위엔화 평가절하 사태, 2020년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
아, 예.
15년, 13년 사이에 5번 왔어요. 이거가 우리한테 보여주는 의미는 주가가 폭락할 때 달러가 강세를 보인다라는 거는 이제 좀 알았으면 좋겠다. 따라서 투자를 할 때는 한국 주식을 샀으면 그만큼은 아니어도 일부분은 미국 국채는 좀 사라. 그러면 지금 얼마나 좋아요. 지금 미국 국채 투자했으면 플러스거든요, 아직도.
네.
금리가 그렇게 올라도 플러스예요. 왜? 환율이 더 올랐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가지고서 이렇게 환차익 난 걸 저가 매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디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되게 변동성이 크고 주가와 환율이 반대로 움직인다라는 걸 인정해서 달러 자산, 그리고 특히 미국 주식만 그렇게 하는 건 최근성 편향이고요.
음,
미국 국채를 비롯한 또 리츠도 좋아 보이고요. 금도 좋고요.
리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자산에 분산해 보는 것도 이제 좋은 투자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코로나19 초기가 이제 그때 막 주식장이 막 난리가 나면서 이때가 이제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하는 뭐 자산 증식의 기회였다.
뭐 돈 복사 이야기 나올 때가 원래 고점이에요. 왜냐하면 easy money, easy go, <laughs> easy come, easy go. 바로 우리 퀸이 또 나오는데요. 뭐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돈 복사가 나오고 돈 벌기 쉽고 주식 투자는 삼성전자와 강남 아파트만 사면 돼. 또는 미국의 TQQQ가 이렇게 오르는데 이걸 왜 안 사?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제 유튜브 댓글이 그렇게 많이 달리던 시절이 작년 여름에 그랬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어처구니 없잖아요.
그렇죠.
누구나 초보자조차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시기라는 것은 다시 다르게 이야기하면 버블이라는 뜻이에요.
네.
특히 LG에너지솔루션 이야기 잠깐 하자면 회사가 PBR 10배로 들어왔거든요. book value 대비 주가 10배였어요. 근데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이 지금 PBR이 몇 배냐면 0.9배가 깨졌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의 평균보다 10배 비싼 주식이 시가총액 2위로 들어올 때 일경이 돈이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전형적인 버블이죠.
음.
IPO 버블이. 우리는 IPO 버블이 있었고요. 그럼 미국은 기술주 버블이 있었던 거고 그런 거죠.
그러면 그런 기회는 기회라고 할까요? 금방 다시 올까요?
또 오죠.
순간은?
우리나라 경기만큼 양은 냄비가 어딨어요?
<laughs> 양은 냄비.
예, 아니 수출 좋으면 뭐 확 오르고 수출 빠지면 지금 수출이 벌써 작년 5월, 6월에 고점 치고 그죠?
네.
그때 42%. 5월달, 작년 5월달에 우리나라 수출이 42% 증가하고 지금 이제 뭐 이번 달 마이너스라며요. 뭐 이런 정도로 수출이 줄줄 흐르는 동안 주가도 줄줄 흐르는 거잖아요. 그걸 인정을 해야 되는데 아 이번은 다르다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또 저희 주주 여러분들한테 올해 이것만은 하지 마라. 실수하지 마라.
시장을 떠나지 마십시오. 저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시장에 세 종류가 있는데 세 종류의 투자자가 있잖아요.
네.
첫 번째가 어떤 투자자냐면 모멘텀 투자자, 두 번째가 가치 투자자, 세 번째가 매크로 투자자, 뭐 이런 스타일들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매크로로 보면 아직 바닥은 아니죠. 왜냐하면 더 나빠져야 바닥이 오죠. 근데 가치 투자자들은 이제 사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 번째 폭락이 언젠가 오면 모멘텀 투자자도 바닥 신호, 역 head and shoulder를 찾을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매크로 경제지표까지 나빠졌다가 조금이라도 좋아지는 신호가 나올 때 이제 매크로 투자자까지 들어오는, 시장에서 이제 투자자들의 스타일로 본다면 가치 투자자 먼저 들어오고 모멘텀 투자자 들어오고 매크로 투자자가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올 텐데, 아니 봐도 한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이 세 가지가 순서가 차례대로 올 텐데 다 팔던 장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돌아오는 장인데 이때 왜 떠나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참 요즘 같은 상황을 제가 봤을 때 제일 재밌고 아주 냉철하게 또 주셨는데.
아니 뭐 현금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laughs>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또 달러. 저는 현금이란 말 정말 싫어합니다. 당신이 들고 있는 현금이 달러인가 아닌가를 묻고 싶은 거죠. 이럴 때 진짜 가치가 상승하는 자산을 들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원화 현금 들고 있으면 인플레로 다 녹잖아요. 우리나라 소비자 물가가 5.4% 올랐는데 지금 마이너스 5.4%예요. MMF에 넣고 있으면. 근데 그런 거보다는 달러 자산, 달러 파워, 미국 단기 국공채 이런 거 상품들 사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금을 확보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자꾸 그런 식으로 현혹되지 마시고요. 달러 현금을 가지고 있는가가 승패를 좌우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